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신규로 오신 분들 돈 안 드니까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해 두시면 종목에 대해서 제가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니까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 바랍니다. 돈 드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돈 드는 거 싫어하잖아. 스타일이. <laughs> 알고 있습니다. 자, 팩트 정리할게요. 이번 종목은 신풍제약. 신풍제약이죠. 신풍제약. 여러분들 신풍제약이 물려있는 사람 수두룩 할걸요. 저희 VIP 방에서는 짤없이 10만원 수익 내고 다 100만원, 150만원, 300만원 수익 내고 다 나왔죠. 근데 다른 유료방에 있는 사람들은 다 하한가 물렸죠. 고점 대비 상한가 따라잡기 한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들 이런 말 하면 그렇지만 여러분들 이 고점에서 50% 물렸죠. 50%. 50%. 자, 설명해 드릴게요. 저희는 카톡방, VIP방 운영하고 있으니까 궁금한 사항은 제목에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전화번호에 VIP방 희망을 합니다. 또 금액도 궁금하시죠? 금액은 하루에 여러분 마시는 커피값 한 잔이면 됩니다. 다른 유튜브처럼 유튜브란다. 다른 유료 사이트처럼 뭐 50만원, 100만원, 200만원, 300만원 노바디. 그런 데는 가입해봤자마다 아무 쓰잘데기 없다. 다 도찌 개찌다. 금액만 클 뿐이지 종목은 나가는 종목은 다 똑같고 그날 이슈에 따라서 나가는 종목은 다 90%가 다 똑같아요. 다 수급 보고 나가기 때문에 비싸다고 좋고 싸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다 똑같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그냥 여러분 수익 나시야 중요하지, 맞죠? 회비가 비싸고 이러면 수익 내기도 힘든데 회비도 비싸고 지수는 빠지는데 뭐라 하기도 그렇고 어지 할 데도 없고 심리적으로 의지할 데가 없잖아요. 의지할 데가 있어야지만 매매하는데 심리적으로 마음이 편하단 말이에요. 이해가시죠? 근데 박스테파노는 뭐다? 그런데 뭐다? 하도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런 여러분에게 유료방을 비싼 데를 권하질 않죠. 그냥 하루에 커피값. 아, 박스테파노 하루에 커피 한 잔을 마셔야 되겠구나. 그 정도 투자 안 하시고 매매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주식시장을 떠나셔야 된다. 안 하셔야 된다. 이해가시겠죠? 간단해요, 여러분들. 투자를 한 만큼 수익이 돌아오고 투자를 안 한 만큼 손실로 돌아온다. 원리는 어떻게 있다? 딱 두 가지예요. OX 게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투자를 많이 한다고 해서 투자 금액이 커지는 게 아니에요. 이해가시겠어요? 왜냐? 종목은 나가는 종목은 다 똑같아. 모든 유료방 사이트는. 이해가시겠죠? 그래서 적은 금액으로 최대의 수익을 내는 게 뭐다? 좋은 유료방이다. 정답은 이해가시겠죠?
여러분들 그거 외워놓으시면 돼요. 이해가시면. 자, 신풍제약. 자, 다시 갑니다. 교육을 들어갑니다. 잘 봐요. 앞에 올려놨지만 또 이것만 보시는 분들도 모르니까 잘 봐요. 항상 외우세요. 볼린저 밴드, MTS든 HTS든 그냥 영어로 써있어요. 볼린저 밴드 해갖고 BB 상단 중심선 하단 해갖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볼린저 밴드 상단, 상단 빨간색 2로 하고요. 볼린저 밴드 2 중심선, BB 중심선이라고 해요. BB 중심선을 2로 하는데 색깔은 형광색에 2로 하시고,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하단은 파랑색인데 볼륨은 굵기라고 하죠. 굵기를 2로 하는 거라. 일단 요걸 먼저 만들어요. 1번. 요게 1번. 외워놓으세요. 모두 다 온다. 핸드폰 꺼내가지고 뭐다 MTS 이걸 다 만들어요. 이거 해준 사람 아무도 없어. 절대 없어. 이걸 먼저 만드세요. 이게 있어야지만 매매가 가능하다니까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디서 팔고 어디서 사고가 중요한 거야. 이거 설치도 안 해놓고 어디서 살지, 어디가 하늘인지 우주인지 어딘지도 몰라. 근데 이거 설치해 놓으면 하늘, 우주, 뭐 태양, 달 어디인지를 체크가 가능하다. 어디서 팔아야 될지를 알 수 있다고 체크를 하셔야 된 말이에요. 체크를 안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럼 잘 보세요. 저는 저희 VIP 방에서 추천해서 요날 추천했어요. 요날 멀지도 않아요. 7월 5일날 추천해가지고 아침에 추천해서 야가 22% 갔단 말이에요. 2% 추천해서 22%, 20% 수익이 났다고요. 근데 매도 차트는 어떻게 찾았을까요? 여러분들은 아씨, 이걸 어디서 팔아야 되지? 모르잖아. 맞죠? 모르면 어떻게 된다? 간단해요. 자, 볼린저 밴드 이론 설명해 드릴게요. 볼린저 밴드 나가면 무조건 들어와야 돼요. 볼린저 밴드 나가면 아가씨가 이 밴드 상단을 나가잖아요. 서울로 나가면 다시 집으로 들어와야 되는 원리가 있어. 그게 95.5%야. 나갈 수 있는 확률은 4.5% 밖에 안 돼. 그럼 잘 보세요. 나갔다가 들어올지언정 무조건 들어와야 된다는 거야. 나갔다가도 무조건 들어와야 돼. 집에. 안 들어오면 안 돼. 두드려 맞아. 들어와야 돼. 이해가시겠죠? 무조건 들어와야 돼. 그럼 잘 봐요. 야가 봐봐요. 시가가 2% 출발했어요. 84,500원 2%. 고가가 어디냐? 여기에요. 고가가. 저는 고가에 짤없이 팔았죠. 여기. 딱 10만 1,500원. 해봤자 1.5% 밖에 안 돼. 그래서 저는 10만원에 다 팔아라고 했죠. 신기하죠? 어떻게 알았을까요? 잘 봐요. 84,000원 사가지고 9만원 돌파 10만원에 팔라고 했죠. 전량 매도. 뒤도 돌아보지 말고 뭐다? 전량 매도 하라 했죠. 전량 매도 10만원에.
이유가 뭔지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게 왜 이게 스윙으로 가면 안 되고 단기로 치고 빠져야 되는 종목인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돈 주고도 못 빼야. 자요, 상승 나왔죠. 제가 항상 3일에서 5일 조정 준다 했죠. 봐봐요. 1, 2, 3, 4, 5일 조정 줬죠. 그럼 전제 조건 만족했어. 만족했으면 어떻게 돼요? 이날 시가를 지지하면 홀딩이야. 올라가는 거야. 어디까지 매매? 만원 매매 기법, 10만원 매매 기법으로 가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인지 나 처음 들어보는데 당연히 처음 들어보죠. 이야기 해준 사람 아무도 없어. 몰라. 잘 봐요. 9,000원짜리는 만원의 호가가 변하면서부터 변동성이 줄어들어요. 위아래 변동성이 줄어든단 말이야. 그래서 만원 넘어서고 만 50원, 100원, 만 150원에서 팔아야 되는 거야. 수익 실현. 반대로 9만원짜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10만원 돌파하면 10만원부터 호가가 500원씩 올라가잖아요. 여러분들 500원씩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한 10,500원, 11,000원, 11,500원에 팔아야 되겠어요? 안 팔아야 되겠어요? 나는 들고 갈란다, 상한가. 그럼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부러지는 거야. 근데 항상 9,000원에서 만원 넘어갈 때 수익 실현 1번. 그 다음에 9만원에서 10만원 넘어갈 때 수익 실현. 이 원칙만 알면 짤없이 야는 10만원 수익 실현 딱 하는 거야. 모든 종목이 정해져 있어요. 종목이 딴 거 없어요. 그거만 아시면 돼. 그럼 캔들에 대해서 기본적인 이론을 여러분들이 알게 되는 거야. 아, 9,000원은 만원 넘어갈 때 매도 수익 실현. 9만원짜리는 10만원 넘어가면 수익 실현. 항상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 그 매매 기법 말고 계셔도 여러분들은 뭐다? 수익이 대박 나는 거야. 이해가시겠죠? 근데 그걸 모르고 매매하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어디서 고점인지 모르죠. 이날 어떻게 된지 아세요, 여러분들? 이날 저희가 팔고 난 뒤에, 저희 카톡방에서 팔고 난 뒤에 시간에 어떻게 된지 아세요? 시간에 하한가 맞고, 시간에 하한가 맞고, 그 다음날 어떻게 됐어요? 이거 보이죠? 시간에 여기까지 빠진 거야. 시간에 빠지고 그 다음날 하한가야. 이해가세요? 그럼 고점에서 20% 산 사람은 저점까지 뭐다? 얼마 손실? 여기서 이만큼 손실이란 얘기예요. 뭐 장대봉 이만한 거 하나 맞았다는 얘기야. 1억 투자한 사람 뭐다? 5천만 날아간 거야. 그래서 수익 줄 때 챙겨야 되는 거야. 요렇게. 박스테파노가 추천하면 줄 때 챙기세요 하면 그때 챙기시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다른 거 없어요. 챙기라 하는데 고집 부리고 있죠. 그럼 어떻게 되냐? 요렇게 되는 거야. 요렇게. 제가 추천해서 수익 실현하고 팔아라 할 때 팔면 그 다음날 이런 하한가는 안 맞지. 이렇게 하는 사람 누가 있을까요? 없어. 이날 신풍제약 추천하는 사람도 없어. 전화되니까 추천해서 다 10만원 수익 실현하고 전량 차익 실현하다 다시. 이해가시죠? 이건 그만큼 정보력이 빨라야 된다는 거예요. 정보가 없으면 어떻게 해? 이런 종목을 추천할 수가 없어요. 이 무거운 종목이 시가총액이 얼마예요? 3조 5천억짜리야. 3조 5천억짜리가 어떻게 22% 갔다는 얘기는 얼마나 거래대금 얼마나 터졌겠어요? 이해가시죠?
지금 요 차트만 하나 하는데도 10분이 넘었다. 요 하나만 설명하는데도. 그럼 나머지 또 뭐가 필요하겠어요? 거래량 OMA. 아까 앞에 해드렸죠. 이것도 다시 또 설명드리면 디테일하게 되면 거래량 터지고 OMA 상승해야 되고 MACD 상승, oscillator 상승, 거래대금이 빵 터져야 되는 거예요. 거래대금이 안 터지면 안 돼. 이날 얼마 터졌어요? 눈에 보여요? 100만원, 1000만원, 1억, 10억, 100억, 1000억, 1조, 1조 5천억 터진 거야. 1조 5천억이면 야가 어떻게 움직였어요? 앞전 고점 어떻게 돼요? 눈에 보이시죠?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앞점 의미 있는 고점에 양 도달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부터 어떻게 됐어요? 거래대금이. 거래량이 아니에요. 거래량은 어떻게 됐어요? 저희 카톡방에서 10만원을 팔고 난 뒤부터 어떻게 쭈르르 그냥 기고 있죠? 차트 어떻게 돼요? 고점에서부터 쭉 기고 있죠? MACD 어떻게 돼요? 꺾이고, MACD 꺾이고, oscillator 꺾이고, 거래대금 꺾이고, 다 꺾였어. 이해가시겠죠? 다 꺾였단 말이야. 이 다 꺾이면 돌아서려면 얼마나 걸릴까요? 횡보를 해야지. 계속 조금 더 횡보. 기간 조정이 필요하다는 얘기요. 기간 조정, 가격 조정 필요 없고 됐고, 기간 조정이 이렇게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기간 조정이 필요하고 난 뒤에 어떻게 된다? 다시 슈팅이 나온다. 코로나 확진자 수에 따라서 다시 올라온다. 이렇게 9만원까지 올라온다. 욕심 부리지 말고 보다 9만원의 수익 실현을 하셔야 된다. 이해가시겠어요? 또 까먹지 말고 외워놓으세요. 그냥 잊어먹을 게 버릴 게 아니에요. 신풍제약을 버릴 게 종목이 아니란 말이에요. 다시 내 본전을 찾으려면 다 시간은 걸릴지언정 들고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내 본전까지 온단 말이에요. 어디까지 올라온다? 94,000원, 95,000원까지. 95,000원까지 올라올 거니까 요 밴드 상단이라는 거예요. 볼린저 밴드 상단, BB 상단까지 올라온다. 그럼 어떻게 된다? 인내력을 가지고 참으시면 다시 내 판 가격, 산 가격에는 도달을 한다. 근데 주류에서 못 사는 사람들 어떻게 됐어요? 당연히 이때 다 팔겠죠. 다 팔고 털고 나면 누가 사겠어요? 답은 나와 있잖아요. 외국인 기관 나쁜 놈들이 이렇게 사서 들어올린다. 주가를. 외국인 기관들이 사서 들어올린다. 이해가시겠죠? 딱 정해져 있어요. 패턴은. 신풍제약 패턴은. 주봉도 봐봐요. 이 눌림 내려왔던 거 아니에요. 어떻게 올리려면 밴드 상단까지 도찌 나왔죠. 다음 주겠죠. 주봉이니까 요까지 올라온단 말이야. 10만 6천원까지 올라온단 말이야. 한번 슈팅 나오면 10만 6천원 나온다고요. 그 전제 조건은 거래대금이 터져야 된다는 거지. 최저 못해도 뭐다? 3조는 터져야 돼. 3조. 주봉상. 주봉이에요. 1일이 아니야. 주봉에 3조가, 주봉상 한 4조네요. 4조가 터져야 된다는 거야. 주봉상 4조.
사조가 터지면 어떻게 되냐면 이 캔들이 양봉을 이렇게 바뀌고 거래량, 거래대금이 이걸 뚫고 올라간다고요. 그럼 캔들은 이렇게 만들어진다고요. 그럼 10만 500, 10만 5천원까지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어요? 요걸 잊어먹으시면 안 돼. 그러니까 일봉도 보시고 주봉도 보시고 이렇게 볼 줄 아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죠? 신풍제약은 요 차트 만드는 거 앞에 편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앞에 편 보고 차트를 만드세요. 요거 제가 두 번 이야기 안 합니다. 앞에 거 보면 오늘 편에 올리는 거 보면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고 만드셔야 됩니다. 안 만드시면 안 돼요. 꼭 그거 만들어 놓고 해야 돼. 안 만들고 하면 안 돼. 절대 안 돼. 무조건 만들어야 돼. 앞에 올리는 거 있죠? 내가 아까 앞에 올려드렸던 거 종목 뭐예요? 일진전기하고 다른 종목도 해놨잖아요. 제가 여러분에게 일진전기하고 신풍제약, 그 다음 또 어디 갔어? DGI 해놓은 거 있죠? DGI에서 보고 차트를 그냥 이 유튜브를 딱 봐요. 딱 보고 메모를 딱 해놓고, 야를 만들으라고, 이렇게 MTS를 만들으라고 만들고 매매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궁금한 사항이든 뭐든 됐든, 이건 나는 할 줄도 모르겠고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고 머리 아파, 힘들어, 너무 힘들어, 모르겠어 하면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저한테 전화를 주세요. 전화 주시면 제가 디테일하게 다 해드릴 거니까 신경 쓰지 말고 뭐다? 이거 해준 사람 아무도 없어요. 전국에 10,000명 유튜브가 있어도 10,000명 중에서 이거 해준 사람 아무도 없어요. 왠지 아세요? 귀찮아서 안 해줘. 귀찮아서. 이거 귀찮아서. 돈도 안 되는데 왜 해줘? 안 해줘. 그래서 저는 귀찮아도 여러분에게 해드린다. 해드릴 거니까 뭐다? 이걸 만들고 나서 이거 이론을 배워야 되는 거야. 이걸 만들고 1번 만들고 이론 알고 MACD, 그 다음에 볼린저밴드 이론, 이평선 이론, 거래량 이론, OMA 이론, MACD 이론, oscillator 이론, 거래대금 이론, 이 이론을 다 배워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박스테파는 뭐다? 전화로 여러분에게 다 설명을 해준다는 얘기예요. 유튜브로 이거 하려고 하면요, 몇 시간 걸려, 몇 시간. 여러분들 지겨워서 못 봐. 제가 다 해드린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죠? 무조건 이걸 만들어. 그냥 따라서 만들어. 그냥 그림 보고 일시정지 해놓고 그림을 그려놓고 이걸 다 만들어. 다 만들어요. 만들어. 무조건 만들어. 안 만들면 안 돼요. 이해가시겠죠? 만드시고 궁금한 사항은 제목 전화번호 있으니까 문자만 남겨놓으세요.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전화 드릴 테니까. 이해가시겠죠? 네, 신풍제약 하겠습니다.